투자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호영대표입니다. 자, 오늘 1월 12일 월요일 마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강세장 흐름 나오면서 코스피 지수는 4600포인트 강하게 돌파하고 종가도 4600포인트 위에서 마무리하면서 또다시 새로운 역사를 썼습니다. 자, 오전 초반에 현대차 밸류체인 그리고 한화그룹주 이렇게 대형주 위주의 강세 흐름이 나왔는데 로봇, AI 반도체 등에서도 강세가 나오면서 중소형주들도 강한 순환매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 영향에 이제 코스닥 지수도 상승세 보이면서 오늘 상승 마감에는 그래도 성공을 했고요. 951포인트 남겨놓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후장 들어서 양시장 모두 하락 전환했는데 결국에는 그래도 상승으로 마감하면서 좋은 흐름 이어갔고요. 내일 뭐 한일 정상회담이 있는데 이 부분은 주식시장에는 크게 영향을 미칠 부분이 있을까는 내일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도 역시 원활한 매매는 진행됩니다. 지난주 정말 어마어마하게 1월 들어서 뭐 <clears throat> 매일매일이 수익 중인데 특히 지난주에 이제 우리가 수익이 어마어마했고요. 이번 주 들어서도 오늘 하루만 해도 세 종목 수익 실현, 특히 한국피아이엠은 신고가 흐름 나오는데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했죠. 한국피아이엠에 대해서 좀 이따가도 볼 텐데 유일한 무언가의 무기를 갖고 있는 기업은 강점을 갖고 있고 해당 테마나 섹터 내에서 항상 대장주로 올라설 가능성을 항상 내포하고 있다는 점, 이거 딱 기억하면서 매매 대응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장 정리를 해보면요. 전형적인 전강후약 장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오전장 강세 흐름 보이던 증시는 오후장에 좀 하락 전환하는 그런 모양새를 좀 보였는데 특히 강세를 보이면서 오전 지수 상승을 이끌었었던 현대차였습니다만은 상승폭을 다 반납을 했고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뭐 오전장 상승을 이끌었던 뭐 대형주 대부분 하락 전환했습니다. 한화오션이 이제 유일하게 상승세 유지하면서 지수를 밀리는 지수를 좀 방어했죠. 이 지수 방어했다라고 쓰니까 뭐 지수가 하락한 것 같은데 하락이 아니고 오후장 밀리는 장세를 방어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코스닥 지수 역시 이제 오전장에서 로봇, AI, 반도체 등 상승 보였는데 중소형주 순환매 강세. 이제 오후장 들어서면서는 상승폭을 반납한 대부분 섹터 영향 때문에 코스닥 지수 역시 하락 전환까지 되면서 변동성이 좀 심화됐지만 이것은 차익 매물이 나온 거잖아요. 차익 매물은 소화해주면서 가야죠. 그래야 더 큰 상승 흐름이 나옵니다. 일시적으로 미국의 이제 이란에 대한 군사 개입 가능성, 그리고 파월 의장이 검찰 소환장을 받았다라는 얘기들 때문에 미 증시, 미 선물이 갑작스럽게 급락을 했어요. 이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은데 사실 이 악재는 좀 부담입니다. 내일 미 증시에 이 부분이 영향을 미치면서 미증시가 급락이 나오게 된다면 우리 시장도 어느 정도는 영향을 받겠죠. 더군다나 오늘 4600포인트를 넘어서서 마감을 한 우리 증시이기 때문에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극대화된 상황에서 매도 트리거가 하나 발생되면은 강하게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좀 생각을 해둬야 됩니다. 자, 우리는 1월 들어오면서 단 하루를 빼놓지 않고 매일매일 수익 실현 중입니다. 오늘 장에서도 오전 수익 실현 진행을 한 만큼 자, 내일 조정 구간 나오면 재매수 진입하면 되는 겁니다. 최근에 지속적으로 강조드렸듯이 신고가 구간에서는요, 비중을 늘려가는 게 아니라 수익을 확실하게 확보하는 게 더 먼저예요. 그런 다음에 비중 관리와 함께 다양한 섹터 순환매를 활용한 반복매매 전략 진행하는 거고, 이렇게 설명드린 지금의 전략이 계속 성공을 하면서 오늘만 하더라도 한국피아이엠 로봇에서, 테라뷰 반도체에서, 그리고 SOS랩 자율주행에서 우리가 수익 실현을 봤는데, 자, 다양한 섹터, 다양한 종목 순환매 공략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장세 이후에도 자, 신고가 장세 진행될 가능성 높죠. 차익 매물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금 소화하면서 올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는 지금 매매 전략 유지하면서 수익 극대화를 계속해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하여 오늘 이제 종목들 흐름을 좀 보게 되면 <clears throat> 그래요. 현대차가 상승폭을 반납했다라는 게 좀 아쉬운데, 그래도 역사상 신고가를 가고 있으니까 이런 차익 실현 과정이 당연히 필요한 겁니다. 오늘 유일하게 강세를 유지했던 건 한화오션이죠. 야, 어마어마한 강세입니다. 한화엔진 또한 엄청난 강세입니다. 한화엔진 신고가입니다. 지금 이 종목들이 신고가를 가고 있는 것은 제가 11월 말에 진행했던 강연회에서도 강조했던 부분, 1월 되면 조선주다 얘기를 분명히 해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삼영엠텍 중소형주로 삼영엠텍만 지금 계속해서 보유 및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 뭐랄까 좀 대형주를 잡는 그런 이 패턴 자체가 장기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걸 그냥 장기적으로 저도 끌고만 가고 있는 거고, 단기적으로 이제 중소형주를 드리는데 아직 늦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뭐 최근에 눌린다거나 그러면 다시 한번 진입을 해봐야 되고, 10만원 초반, 그냥 12만원에서 13만원 선 오게 되면 다시 한번 담아야 됩니다. 거기서 담으면 더 내려가겠지만 다시 한번 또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일단 이 마스카수에서 올해 실적 개선? 개선이란 말을 쓰면 안 되죠. 올해 실적 극대화라는 얘기를 써야겠죠. 자, 그래서 한화투자증권에서 나온 분석인데, 작년 4분기 실적이 기대치 하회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좀 있어요. 이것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좀 부침이 있었지만 작년 3분기도 마찬가지였죠.
마스가는 올해부터 본격적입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이제 본격적일 것으로 생각이 되고, 성과급 등의 일회성 비용을 보수적으로 가져간 영향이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기업 내적인 경영상의 이제 과정이고 산업적인 부분은 아니죠. 상선 수익성 부분은 걱정이 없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지금 이런 얘기를 토대로 한화오션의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엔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조선해양 업종이 주식시장의 혼조세에서 강세다. 그렇죠. 지금 삼영엠텍, HJ중공업, 한라이엠에스 다들 좋은 흐름 보이고 있는데 한화엔진이 그 중에서도 가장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엔진을 비롯한 이 기자재 쪽은 조선 이 선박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기도 하지만 특히 중국이라든지 다른 나라 쪽으로 수출되는, 그러니까 선사들은 수주를 받아야 되지만 이 기자재 업체들은 다른 나라 기업들이 수주를 받았을 때 거기에 납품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유연성 있게 매출 구조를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중요한 포인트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로봇주 오늘 또 강세였어요. 링크솔루션. 야, 대단하죠? 더 엄청나게 오릅니다. 그리고 우림 PTS 어마어마했어요. 다 현대차 value chain인데 제가 항상 강조드렸던 한국피아이엠 역시 오늘 신고가입니다. 매매 이 내역이 아주 빼곡하죠. 엄청난 매매 흐름을 보였는데 오늘 74,000원에 2차 수익 실현 또 하면서 최근에 매수한 것도 엄청난 수익을 올렸습니다. 자, 국내 유일의 티타늄이에요. 이 우림 PTS나 링크솔루션은 현대차 value chain 로봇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한국피아이엠 같은 경우에는 독자적인 이 무기, 자신들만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나온 뉴스이긴 한데, 이 국내 유일의 이 티타늄 양산이라는 이 타이틀이 국내에서는 드물게 자체 개발했다. 이 금속 분말 사출 성형 기술이 이 한국 PIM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이 마이크로 금속 분말 사출 성형, 이 부분이 뭐냐면 정말 정밀한 감속기를 만드는 데 들어가는 부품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안에서의 부품주들 보는데 한국 PIM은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이 이전 상장했는데 코넥스에서 이전 상장한 이후에 쭉쭉 달리고 있죠. 전 추가 상승도 충분히 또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추가 매수도 재매수도 한번 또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무엇보다도 시장의 핵심은 원전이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아주 아주 강세 흐름 보였는데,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언제 매수해도 되는 종목이다 라고 항상 제가 얘기를 하죠. 진짜예요. 언제 매수해도 되는 그런 기업입니다. 오늘 사실 이 가장 큰 뉴스는 요거였죠.
메타의 이제 원전 전력 확보, AI 전력 확보에 나서기 위해서 이제 원전 기업들과 이 전력 공급 계약을 체결한 거예요. AI 데이터 센터가 잡아먹는 전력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런 고로 AI 시대에 가장 중요한 화두로 떠오르는 게 고객사의 AI 산업에서의 수익성보다도 먼저 데이터 센터를 짓기 위한 HBM 반도체, 그리고 그 데이터 센터를 돌리기 위한 전력, 그리고 전력 설비, 이게 먼저 지금 화두로 떠오르고 있어요. 인프라가 갖춰져야 사업을 진행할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런 이 원전 관련된 지금 호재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고, 그에 따라서 지금 원전 관련주들이 두산에너빌리티도 고가권 유지를 하면서 횡보 중인데, 중요한 건 주가 상승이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번 상승하고 길게 횡보, 한 번 상승하고 길게 횡보인데 이게 정말 step by step으로 자기 주가를 level up 해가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도 그랬죠. 길게 횡보한 다음에 시장 영향 안 받고, 그 다음 또 급등, 그 다음에 지금도 횡보인데, 지금 이 횡보 장세에서 이제 신고가 나올 자리 만들 겁니다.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도 지금 들어가도 늦지 않을 것이다 생각이 되고요. Value chain 중에 가장 강한 종목은 우진입니다. 우진이 오늘 20% 상승했는데 조금 아쉬운 건 이제 제가 비에이치아이 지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는데 약간 상승폭이 좀 둔하죠. 실적 자체는 굉장히 빵빵한 기업입니다. 비에이치아이 잘 보시고, 대형주에서 현대건설이 이제 두산에너빌리티보다도 더 큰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렇게 지금 원전주 안에서도 순환매가 돕니다. 그래서 이 원전 관련주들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관심 가지면서 마스가 다음은 마누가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원전을 다시 위대하게, 이 슬로건을 가지고 미국에서도 원전을 강하게 지금 푸시하고 있으니까 원전 관련주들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좀 안정적이다라고 생각해서 비에이치아이, 그리고 이게 상승할 때 또 무시무시하게 상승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비에이치아이 관심을 가져보시고, 개별적으로 오늘 디에스단석도 이제 원전 관련주로 해서 상승했는데 저기 저 밑에 바닥에서 뜬금포 상승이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이제 자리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좀 보고 나서 진입하시는 게 좋고, 제가 이제 최근에 얘기 드리는 비에이치아이나 우진은 뭐 이미 너무 많이 상승을 했고, 이런 종목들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새로운 또 코스피 지수의 영역, 엄청난 상승 흐름을 보면서 우리가 4600포인트로 마감하는 오늘 장이었습니다. 활발한 장세 적극적으로 대응하시면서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을 확실하게 땡겨오실 때니까 멋진 수익들 올리시기 바라고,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수익 올리시는데 제 영상이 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 수고하셨고 수익 올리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내일장도 파이팅 하도록 하시죠. 저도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김호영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